채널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고 인지도가 높은 off-roader 중 하나, 강인함과 단순함, 그리고 순수한 주행 감각으로 명성을 쌓아온 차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2026 스즈키 짐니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첫인상은 익숙해 보일 수 있지만 속단하긴 이릅니다. 스즈키는 이 작은 전설을 조용하지만 자신감 있게 업그레이드했고 그 변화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이번 짐니는 럭셔리 SUV로 변신하거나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잘해오던 것을 더욱 다듬으면서 짐니의 영혼은 그대로 지켜낸 것이 핵심입니다. 2026 짐니의 전면을 보는 순간 스즈키가 아이콘을 함부로 건드리지 않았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각진 박스형 디자인은 여전히 살아있고 다행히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다만 디테일은 한층 더 날카롭고 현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동그란 헤드라이트는 최신 LED 기술이 적용되어 시인성이 개선되었고 클래식한 짐니의 얼굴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릴은 소폭 재디자인되어 더욱 터프하고 직각적인 인상을 주며 중앙의 스즈키 엠블럼도 더 강조되었습니다. 전면 범퍼는 접근각이 개선되고 skid plate와의 통합도 더 좋아져 이 차가 단순한 도심형 SUV가 아닌 진짜 오프로드를 위한 차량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짐니 특유의 실루엣은 변함없이 유지됩니다. 짧은 overhang, 높은 차체, 평평한 바디 패널은 old school 4x4의 매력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2026년형에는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이 추가되었고 펜더 cladding도 약간 수정되어 더 거칠고 기능적인 느낌을 줍니다. 도어 디자인은 여전히 단순하고 실용적이며 직각에 가까운 윈도우 라인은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는 많은 최신 SUV들이 잃어버린 장점이기도 합니다. 또한 젊은 구매자와 오프로드 마니아를 겨냥한 보다 과감한 신규 외장 컬러도 추가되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짐니의 실용적인 성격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뒤에 장착된 스페어 타이어는 여전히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차가 진지한 off-roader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합니다. tail lamp는 LED 요소가 추가되어 시인성이 개선되었지만 친숙한 사각형 디자인은 유지되었습니다. 후면 범퍼는 더 단단하고 오프로드 중심적으로 보이며 tailgate는 넓게 열려 장비나 공구, 캠핑 용품 등을 싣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스즈키는 짐니 오너들이 실제로 차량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이해하고 있고 그 철학이 후면 디자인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 짐니의 가장 눈에 띄는 개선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여전히 내구성과 기능성을 최우선으로 하지만 전반적으로 더 현대적이고 사용하기 쉬워졌습니다. 대시보드는 여전히 직관적인 구조를 유지하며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하기 쉬운 물리 버튼과 다이얼이 중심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이전보다 커졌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드디어 시대에 맞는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소재는 여전히 튼튼한 하드 플라스틱 위주지만 마감 품질은 개선되어 예전보다 훨씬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운전석 시트 포지션은 여전히 직립형으로 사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시트 자체도 이전 모델보다 쿠션과 지지력이 좋아져 장거리 주행에서의 편안함이 개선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소형 오프로더의 한계상 넉넉하진 않지만 짧은 이동이나 추가 짐을 싣기에는 충분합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짐니는 차체 크기를 생각하면 놀랄 만큼 실용적인 적재 공간을 제공하며 아웃도어 활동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스즈키 짐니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실히 지킵니다. 스즈키는 여전히 출력 경쟁보다는 신뢰성과 실사용 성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따라 다르지만 자연흡기 엔진의 개량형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며 효율성과 부드러운 출력 전달이 개선되었습니다. 빠른 차는 아니고 빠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저회전에서의 토크가 뛰어나 바위길, 진흙길, 가파른 오르막 등 오프로드 환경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사다리 프레임 쇄신은 짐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많은 크로스오버 SUV들이 흉내낼 수 없는 진정한 오프로드 성능을 제공합니다. 로우 기어를 포함한 파트타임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짐니는 훨씬 비싼 SUV들이 고전하는 지형도 가볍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스즈키는 서스펜션에도 소폭의 개선을 더해 on-road 승차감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하면서도 오프로드에서의 뛰어난 휠 articulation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여전히 통통 튀는 느낌이 있지만 그것 또한 짐니의 개성이며 팬들은 오히려 그 점을 좋아합니다. 가격은 2026 짐니가 여전히 빛나는 부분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시장별로 다르지만 스즈키는 짐니를 다른 오프로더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술과 편의 사양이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장 접근하기 쉬운 진짜 4x4 중 하나라는 점은 변함없습니다. 이는 젊은 소비자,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 그리고 큰 비용 없이 오프로드 차량을 원하는 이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채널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고 인지도가 높은 off-roader 중 하나, 강인함과 단순함, 그리고 순수한 주행 감각으로 명성을 쌓아온 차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2026 스즈키 짐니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첫인상은 익숙해 보일 수 있지만 속단하긴 이릅니다. 스즈키는 이 작은 전설을 조용하지만 자신감 있게 업그레이드했고 그 변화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이번 짐니는 럭셔리 SUV로 변신하거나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잘해오던 것을 더욱 다듬으면서 짐니의 영혼은 그대로 지켜낸 것이 핵심입니다. 2026 짐니의 전면을 보는 순간 스즈키가 아이콘을 함부로 건드리지 않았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각진 박스형 디자인은 여전히 살아있고 다행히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다만 디테일은 한층 더 날카롭고 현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동그란 헤드라이트는 최신 LED 기술이 적용되어 시인성이 개선되었고 클래식한 짐니의 얼굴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릴은 소폭 재디자인되어 더욱 터프하고 즉각적인 인상을 주며 중앙의 스즈키 엠블럼도 더 강조되었습니다. 전면 범퍼는 접근각이